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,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또 저는 판장에 나가서요, 어, 여러분께 판장 소식 전해드리고 이렇게 다섯 시 경매를 받아가지고 아주 좋은 한띠 먹갈치 경매 받아왔습니다. 어, 요즘은 조금 이렇게 밥이 얇더라고요. 요즘 갈치들이 그렇게 크진 않는데 그래도 저는, 어, 그 중에 조금 좋은 걸 고른다고 골라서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살밥도 두툼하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는 삼지로 나오고요. 큰 거는 조금 더 나온다 치면은 삼 점 오지도 나오고 그러는데 오늘 이 사이즈는 삼지에서 삼지 약간, 어, 삼 점 오지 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어제부터 조금 갈치가 지금 자라고 있는 상태여서 조금 적게 그 일, 한 띠 사이즈보다 기존의 한 띠 사이즈보다는 조금 적다 싶은데요. 그만큼 가격대는 참 가성비 있게 좋습니다. 오늘 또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 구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사 점 오 킬로그램 반 상자에는 오만 원입니다. 어, 저희가 이렇게 깨끗하게, 어, 깨끗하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한띠 먹갈치 삼지 내로 나오는 한띠 먹갈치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 구만 원, 사 점 오 킬로그램 반 상자에는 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중대갈치인데요. 어, 한띠 먹갈치 바로 위인데 이 갈치들은 조그만 사이즈가 커져도 가격대가 한 십만 원 이상은 차이 나거든요. 지금 제가 한띠 사이즈하고 보다 이 가격이, 어, 물론 비싸겠죠. 그러지만은 오늘 또 이렇게 가격 좋고, 어, 선도 좋고요. 예, 눈 좀 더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. 이렇게 좋은 중대먹갈치 판매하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우에 떼끼라 사지도 나오고요. 보통 삼지 반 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중대갈치라 못 나와도 삼지 반은 나오거든요. 어, 이거 지금 열 마리 단위로 판매하겠습니다. 제가 무게를 재봤더니 한 삼 점 이, 삼 점 삼, 아직 삼 킬로그램는 넘고요. 이거 지금 열 마리에 칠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거는 온물 그대로 가겠습니다. 보시고 꼬리, 머리 이렇게 기장도 보시고 살밥도 보시면, 어, 이, 이 사이즈를 정확하게 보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중대갈치 열 마리에 칠만 오천 원입니다. 온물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파갈치인데요. 중대 파갈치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사 지 이상은 나온 것 같고요. 삼 지 반은 기본인 것 같고요. 이거 찾는 손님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중대 먹갈치를 가져오면서 중대 파갈치도 한 번씩 가지고 옵니다. 어, 어제도 실은 가져왔는데 미리 전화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깜빡 생각을 주문을 받으면 좋은데, 어, 못하고 이 파갈치는 제가 유튜브에 안 올렸는데요. 이 파갈치 지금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는 십오만 오천 원에요. 판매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 점 오 킬로그램 반 상자에는 팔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거 사이즈 너무 좋고요. 이거는 이제 파갈치라 이렇게 창이 많이 터져 있어서 이제 기본에 이제 차, 파로 뺀 거든, 빼거든요. 이 파갈치는 보시기 조금 거, 저기 부담스러우시면 파갈치는 제가 손질을 해드리겠습니다. 손질비는 섭습니다. 어, 중대 파갈치 구 킬로그램 한 상자에 십오만 오천 원, 반 상자에는 팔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어, 중대 파갈치는 제가 머리, 내장 제거하고 지느러미 제거하고 꼬리 제거하고 핏대까지 예쁘게, 어, 제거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즘 날씨가 더워서요. 저희 보낼 때 얼음 많이 해가지고 보내거든요. 저 보내가지고 얼음 때문에 녹아서 했다는 소리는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. 제가 오늘 또, 어, 날씨 감안해서 얼음 많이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